안녕하세요. 울산대병원 심장내과 전문의 안서희입니다. 호흡곤란과 부종, 피로감으로 내원하시게 되면 진료실에서 자세한 문진과 신체검사를 진행하게 됩니다. 흉부 엑스레이와 간단한 혈액검사, 그리고 심장 초음파 검사를 통해서 심부전 여부를 판별할 수 있습니다. 심부전은 선행 질환에 따라서 치료하는 쪽으로 진행됩니다. 심장 박동기를 삽입하거나 부정맥에 대해 약제를 사용하게 됩니다. 구조적인 심장 문제에 의한 심부전의 경우 수술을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본 사례는 72세 남자 환자로 가슴 통증과 호흡곤란으로 내원한 사례가 되겠습니다. 관상동맥 조영술을 했을 때 좌회선지 혈관이 혈전으로 막혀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응급시술 이후에 환자는 좌회선지 혈관이 개통되었고 다음과 같이 혈류가 개통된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 환자의 당시에 심장 초음파 사진을 보시면 심초음파 검사에서 다량의 승모판 역류가 관찰되고 좌회선지 혈관이 분포하는 심장의 측벽에 심장 근육 운동이 떨어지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심장의 수축 기능이 저하된 심부전으로 진단되어 적극적인 약물 치료를 병행하였고 2년 뒤 이전에 관찰되던 승모판 역류가 더 이상은 관찰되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 있으며 심초음파 검사상 수축 기능이 10% 이상 개선된 것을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본 사례는 90세 여자 환자로 호흡곤란이 악화되어 내원하였습니다. 환자의 내원 당시 혈압은 157에 86으로 혈압이 매우 높았고 매우 고령인 환자인 관계로 심방세동이 동반되어 있으며 맥박도 빨랐습니다. 이분의 치료 전 심장 초음파를 보시면 좌심실의 수축 기능이 매우 저하되어 있어 심장 근육이 거의 움직이지 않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환자의 경우에는 지난 5년간 약제를 꾸준히 유지하였고 올해 추적 관찰한 심장 초음파 검사를 보시면 좌심실 수축 기능이 대부분 회복되어 정상에 가까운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심부전의 상태가 매우 말기인 경우에는, 그리고 젊은 환자의 경우에는 심장 이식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심장 이식의 경우에는 이식 이후에 평생 면역 억제제를 복용해야 하며 10년 생존율이 50% 내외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수축 기능이 감소된 심부전 환자의 경우 호흡곤란 등의 증상이 있다면 급사의 위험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런 경우 적절한 약물 치료에도 불구하고 증상이 지속됨을 확인하고 삽입형 제세동기를 환자에게 권유하고 있습니다. 심장 기능이 나빠지면 좌우 심실이 동시에 수축하지 않는 현상에 의해 호흡곤란의 악화나 심장 기능의 저하가 더 급격히 나타나게 됩니다. 따라서 좌우 심장이 동시에 수축하도록 재동기화 치료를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관상동맥의 질환이 매우 광범위하고 심각한 경우에는 중재 시술만으로는 혈관의 상태를 개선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병이 심한 부위를 건너뛰고 우회하는 우회 수술을 시행하게 됩니다. 심장 판막의 심각한 역류나 협착의 경우에는 구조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판막을 치환하거나 판막을 성형하는 방식으로 심장 기능이 보존되거나 개선되는 것을 노려볼 수 있겠습니다. 평소 수축기 혈압은 120mm 머큐리 미만, 이완기 혈압은 80mm 머큐리 미만으로 유지합니다. 스트레스는 교감신경계를 자극하여 심부전 악화 물질을 과도하게 분비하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줄여야 합니다. 과식과 비만은 그 자체로 심장에 부담을 주기 때문에 평소 소량씩 나누어 식사를 하고 적절한 체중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반적으로 심부전 환자는 하루 염분 섭취량이 5g을 넘지 않는 것이 좋으며 수분 섭취는 하루에 1.5에서 2리터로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고지방, 고콜레스테롤 음식은 관상동맥 질환을 유발하여 심부전을 발생시키거나 악화시키므로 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운동은 심폐지구력을 향상시키고 호흡 기능을 개선을 시키기 때문에 운동을 하는 것은 권장됩니다. 하지만 환자 상태에 따라 운동이 제한될 수 있으므로 전문가와 상의 후 운동을 시작하십시오. 알코올은 심장 근육에 독성이 있으며 부정맥을 유발하기 때문에 절대 금물입니다. 정기적인 병원 진료는 효과적인 질환 관리를 위한 최선의 방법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나이가 들어 숨이 많이 차는가 보다 라고 생각하시며 심부전을 치료받지 않고 방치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심부전은 사망률이 높은 무서운 질환입니다. 그리고 만성적인 질환이기 때문에 심부전 환자들은 우울감을 호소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적극적인 치료와 관리를 통해 개선할 수 있다는 여러 연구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희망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치료를 받으시면 좋겠습니다.